선생님들 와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50분 두 타임 신나고 재밌게 한번 제가 잘 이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까요? 네. <laughs> 리포머 풋바를 바라본 상태에서 리포머의 왼쪽으로 가서 서볼게요. 풋바를 바라봤을 때 리포머 왼쪽, 기준은 풋바를 바라봤을 때 거기는 오른쪽, 그죠? 여기서 <laughs> 왼쪽 가셔서 리포머를 바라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나면 오른손으로 잡히는 가까운 긴 스트랩을 오른손으로 빼서 한번 잡아볼게요. 오른쪽 다리를 스트랩 안으로 집어 넣어주세요. 그래서 무릎 안쪽에 스트랩 한번 걸어볼게요. 긴 거 위에서 아래로 넣으셔야 합니다. 바지 입듯이. 오케이. 무릎 안쪽에 살짝 아래로만. 그리고 나서 풋바가 왼손으로 잡힐 수 있는 위치로 좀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좀 이동하기 어려워졌죠? 네. 그러면 리포머를 바라본 상태에서 조금 더 풋바 쪽으로 오셔도 돼요. 풋바를 잡고 섰을 때 내가 제대로 잘 서 있는 상태는 일단 발은 V자로 뒤꿈치를 붙이고 발끝을 양쪽 V자 모양으로 양쪽 옆을 향하도록 10시 한 2시 방향의 발끝이 향하도록 서고 왼손은 풋바를 잡아볼게요. 잡았을 때 풋바 쪽으로 몸이 기울어지지 않게, 그러면 정면에서 봤을 때 발 뒤꿈치부터 내 골반 배꼽 가운데 지나서 내 코끝까지 딱 일직선에 있을 수 있게 있어 볼게요. 하고 나서 나머지 오른손은 허리에 일단 올려두고, 약간 오늘은 그 발레 포지션이 조금 있어요. 허벅지 안쪽을 꽉 조여볼게요. 알아서 조여지고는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엉덩이에 조금 힘이 들어왔을 거예요. 시선은 내 눈보다는 조금 더 위쪽 바라보면서 천천히 오른쪽 발 포인 하면서 오른 무릎을 구부리고 오른 새끼 발가락을 왼쪽 발목 앞쪽에 한번 살짝 걸쳐볼게요. 저처럼. 그러면 무릎이 자연스럽게 옆으로 벌어지고 있을 것이고, 하지만 내 골반은 도르래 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오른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버티면서 시선 떨어지지 않게 새끼발가락 바깥쪽을 발목 앞쪽에 살짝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버티는 다리는 왼다리, 왼쪽 엉덩이에 힘이 빡 이제 들어가 있고 왼발 바닥에 힘이 실려 있는 상태입니다. 새끼발가락을 내 정강이 쓸어 올려서 무릎 안쪽까지 한번 쑥, 이쪽이구나, 끌어올려 보세요.
근데 내 몸이 도르래 쪽으로 같이 기울진 않아요. 그렇죠. 오른 발바닥에 체중이 실려 있고 다시 한번 새끼발가락은 내 정강이 타고 발목 앞까지 한번 내려와 볼게요. 요런 움직임을 정강이를 쓸어 올렸다가 쓸어 내렸다가 하는 움직임을 할 건데 계속해서 내 오른쪽 무릎 끝은 도르래 쪽을 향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버티는 다리 왼쪽 엉덩이에 힘이 많이 실려 있을 거예요. 발바닥에 힘, 그리고 몸이 기울지 않게 풋바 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한번 천천히 5번을 움직여 볼게요. 중심을 잡으세요. 네, 천천히 갈게요. 자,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한번 발끝으로 내 정강이 쓸어 올려서 무릎 위쪽까지 한번 더 올라오세요. 그렇죠. 다시 또 들이마셨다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올게요. 둘, 올라갑니다. 무릎 위까지 다시 내려갑니다. 천천히. 어우, 좋습니다. 셋, 그대로 올라갑니다. 무릎 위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오세요. 오, 두 번만 더. 넷, 올라가고 계속 왼발에 체중이 실려 있어요. 다시 내려가고 한 번만 더. 다섯, 올라가고 새끼발가락이 타고 올라갑니다. 다시 또 내려가고 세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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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천천히 내려가고 후, 둘, 올라갑니다. 새끼발가락 바깥쪽이 또 천천히 내려가고 마지막 한 번만 더. 셋, 무릎 바로 위쪽까지 끌어올려두고 잠깐 버틸게요. 풋바에 기대고 의지하지 마세요. 풋바를 잡지 않아도 내가 버틸 수 있어 하는 마음으로 잠깐 있어 볼게요. 그 상태에서 올려놓은 오른쪽 새끼발가락을 무릎 앞쪽으로 조금 더 가져오세요. 살짝 무릎 안쪽에 있었을 텐데 무릎 앞쪽으로 가져오세요. 네, 그 상태에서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내밀면서 버티고 서 있는 왼쪽 무릎을 구부렸다 다시 피면서 제자리 돌아오겠습니다. 뻗정 허리, 허리 움직이지 않게 끝까지 돌아오세요. 끝까지 아직 기다리시고 기다리시고 돌아오면 서 있는 왼쪽 엉덩이 꽉 힘을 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5번 갈게요. 하나, 엉덩이를 뒤로 벌리며 내밀었다가 무릎 구부리고 후 일어나면서 엉덩이 꽉 힘을 주고 둘, 엉덩이 뒤로 무릎 살짝 구부릴 때 그렇죠. 벌렸다가 일어나면서 마지막에 엉덩이 한번 더 꽉 조여주고 좋습니다. 셋, 들이마시면서 엉덩이 내밀고 내쉬면서 왼 발바닥으로 바닥 꾹 누르면서 돌아올게요. 두 번 더. 넷, 엉덩이 뒤로 내밀었다가 돌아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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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바로 위쪽에 있어요. 한 번 더. 다섯, 뒤로 내밀었다가 다시 돌아오고 세 번만 더 할게요. 무릎 위쪽에. 하나, 몸이 왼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풋발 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다시 돌아오고 허리는 뻗정허리, 허리 움직여지지 않게 둘, 뻗정허리를 엉덩이를 많이 활짝 벌려주세요. 그렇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 셋, 여기서는 잠깐 한번 버텨볼게요. 엉덩이를 뒷벽으로 갖다 붙인다 생각하고 잠깐 버틸게요. 왼쪽 무릎 살짝 더 구부려 주세요. 호흡은 일단 편하게 이어가시면 됩니다. 5초만 버틸게요. 5, 4, 3, 2, 1. 제자리 돌아오셔서 아유, 잘했어요. 발 내리지 마세요. 발 내리지 마세요. 계속 지금 <laughs> 왼발 체중 한 다리는 계속 서고 있어요. <laughs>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오른 새끼발가락 무릎 위쪽인데 앞쪽에서 다시 무릎 안쪽으로 옮겨주세요. 네, 기다리세요. 계속 중심 잡고 일단 버텨야 돼요. 발 안 내릴 거예요. 이 상태에서 버티는 서 있는 다리죠? 왼쪽 뒤꿈치 들었다 내렸다 가볼 거예요. 까치발 했다 내려왔다 한 건데 했다 툭 내려오시면 안 돼요. 내려올 때 사뿐히 내려오세요. 선생님들은 깃털처럼 가볍잖아요. 그죠? <laughs> 얼굴 이쁘게 이쁘게 찡그리지 마시고 <laughs> 가볼게요. 자, 천천히 올라갑니다. 뒤꿈치가 사뿐히 내려오세요. 후. 둘, 들이마시면서 올라갑니다. 내쉬면서 사뿐히 내려오세요. 깃털처럼 아주 좋아요. 셋, 들이마시면서 또 올라갔다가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왼쪽 무릎은 펴져 있어요. 넷, 올라갈 때 뒤꿈치 바짝 들고 내려올 때 버티면서 사뿐히. 다섯, 올라갔다가 내려올게 사뿐히. 세 번만 더 할게요. 하나, 왼쪽 엉덩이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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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내려올 때 사뿐히 사뿐히 이제 쿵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두 번만 더. 사뿐히 사뿐히 깃털 되셔야 돼. 깃털. 내려올 때 사뿐히 사뿐히 깃털처럼. 마지막 한 번만 더 올라가세요. 앞으로가 아니에요. 위로. 내려올 때 사뿐히. 발은 그대로 두시고 오른팔을 어깨 옆으로 한번 쭉 펼쳐보세요. 손 뒤집어서 손바닥 하늘 향하도록. 그리고 나서 천천히 풋바 쪽으로 몸을 예쁘게 옆으로 한번 구부려 볼게요. 흉흉 예쁘게. <laughs> 포인트는 예쁘게. <laughs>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왼쪽 엉덩이 힘, 그리고 오른쪽 옆구리 활짝 다시 천천히 돌아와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예쁘게 왼쪽으로 몸을 구부려 볼게요. 팔 자연스럽게. 아, 좋습니다. 다시 또 천천히 돌아왔다가 세 번만 더 할게요. 들이마시고 후 하면서 예쁘게 후. 오른쪽 엉덩이 같이 딸려가지 않아요? 다시 돌아오고 두 번만 더. 하나, 갈 때 오른쪽 엉덩이가 들려 올라가지 않게. 그렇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옆으로 예쁘게 몸을 구부려 볼게요. 여기서 세 번만 깊게 호흡할게요. 셋, 후, 그렇죠. 둘, 그렇죠. 후, 하나, 후 하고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와. 힘드시니까 오른발 잠깐 바닥으로 내려볼게요. 버티는 다리 쪽에 힘이 많이 좀 느껴지세요? 엉덩이, 발바닥 이런 부위에. 아, 그렇다면 다시 한번 풋발 잡으세요. 왼손으로.
그리고 또 오른쪽 새끼발가락 발목 앞쪽에 살짝 올려주고. 그럼 무릎이 옆으로 계속 자연스럽게 향하고 있죠. 무릎 끝이. 그죠? 다시 한번 무릎 끝을 발끝을 무릎 위까지 한번 쭉 끌어올리세요. 정강이 타고 쭉 끌어올리세요. 이번에는 왼쪽 사선 뒤쪽으로 오른 발끝을 보내면서 엉덩이 뒤로 내밀었다 오시면 돼요. 다시 제자리. 사선 요쪽 뒤쪽으로 갔다가 무릎 다 안 펴셔도 돼요. 오른쪽 무릎은 다 필요 없어요. 왼쪽 무릎 구부리며 엉덩이 뒤로 내밀었다가 다시 왼무릎 피면서 제자리 돌아오시면 돼요. 느낌 왔어요? 느낌 왔어요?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 뻗정허리로 한번 가볼게요. 방향은 오른 발끝이 향하는 방향은 왼쪽 사선 뒤쪽이에요. 몸을 살짝, 그렇죠. 그런 식으로 갈 거예요. 자, 돌아오세요. 연습하신 거예요? 이제 가게요. <laughs> 8번 가볼게요. 하나. 후. 그렇죠. 제자리 돌아와서 무릎 앞쪽에 발끝 붙이고. 둘. 후. 그렇죠. 돌아오겠습니다. 다리 들어 올렸다가 셋. 왼쪽으로 보내세요. 아, 오른쪽이죠. 미안합니다. 아, 돌아오고. 아, 맞네. 맞네. 왼쪽이네. <laughs> 죄송해요. 넷. 후. 왼쪽 등 뒤쪽 사선 방향 돌아왔다가 다섯. 그렇죠. 돌아오는 것도 제자리 끝까지 돌아올게요. 돌아와서 무릎 안쪽에 발끝 붙여놓고 다섯. 후. 돌아오고 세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왼쪽 무릎을 구부릴 때 엉덩이 뒤로 활짝. 돌아오면 왼무릎 펴서 섰다가 둘. 뒤로, 아이고, 민서쌤 좀 불편하시구나. 다시 돌아올게요. 돌아오고 한 번만 더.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셋. 살짝만 뒤로. 오케이. 거기서 버티세요. 오지 마세요. 이때 내 양쪽 엉덩이 높이가 똑같은가 한번 살짝 생각하면서 버틸게요. 5, 4, 3, 2, 1. 자, 제자리 돌아와서 오른발 내려놓겠습니다. 아, 이번에 어떻게 왼쪽 엉덩이 힘 많이 들어왔어요? 아, 너무 잘하셨어요. 그럼